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거 뉴질랜드 날씨는 오늘 좀 흐립니다. 지금 레벨 사로 지금 뉴질랜드가 락다운 가운데 있는데요. 점점 그런 모습이 좀 드러나고 있죠. 머리를 자르고 싶어도요, 지금 락다운 기간 때문에 이 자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자가격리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거 뉴질랜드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잘 진전되어져서 지금 한 이백 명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이 주간의 기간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까지 락다운에 들어갑니다. 아무쪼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진전되어져서요, 저희의 일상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한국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하루빨리 벗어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바울의 빌립보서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 또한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일 장에서 우리에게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상황이 어떠하든지 이 복음의 진보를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바울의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당시 로마의 감옥은 오늘날의 감옥과 같지가 않았어요. 감옥은 대부분 지하에 있었습니다. 공기도 통하지 않고 피비린내 나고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감옥은 절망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내 인생은 끝났구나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소망을 발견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바울은 오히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복음의 진보로 인해서 너무나 기뻐하고 있다는 거예요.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감옥이라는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바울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요, 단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신뢰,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는 그 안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바울의 신학에서 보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을 날마다 살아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주님은요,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한 관계는 바울이 주님을 안 지 수십 년이 지나도 그의 마음에는 언제나 그분에 대한 사랑으로 뜨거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지금 내가 감옥에 갇힌 것 또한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성도라고 한다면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것을 우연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보기 때문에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이죠. 바울의 삶의 자세나 태도는 언제나 이러했습니다. 주께서 나를 어딜 보내시든지 나는 거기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삶의 태도가 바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바울은 아마도 이러한 마음으로 감옥 생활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안심시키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뜻하지 않게 로마 전도의 전략적인 인물들을 그 감옥에서 만나게 됨을 통해서 그는 복음이 진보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일 장 십오 절부터는 좀 분위기가 바뀌어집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게 되면 바울은 이러한 시련 가운데서도 복음의 진전으로 인해 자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빌립보 교회에 안 좋은 소식이 있다는 것을 듣게 된 것이죠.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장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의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여기서 바울은 이들과 저들을 구분해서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 편에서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성도를 말하는 것이고요. 저들이라는 것은 바울이 감옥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듣자 그들은 잘 됐다고 생각하면서 자신들의 탐욕을 드러낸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자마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을 비방하며 깎아내리기 시작했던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의 그러한 영향력이나 자리를 그들이 차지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아, 제가 고린도서를 강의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이방인들이 자기를 공격하고 핍박하는 것은요, 얼마든지 견딜 수 있었어요. 하지만 자기와 함께 사역했던 동역자들이 자신을 배신하고 온갖 중상모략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바울은 정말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괴로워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시련 가운데서도요, 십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우리는 여기서 바울의 관대함을 보게 되죠. 저는 여기서 바울의 큰 가슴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인간관계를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선교적인 시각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상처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의 입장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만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만 생각할 수 있다고 한다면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어느 정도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불완전하죠. 왜냐하면 우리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둘 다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의 입장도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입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시각이 중요한 것이죠. 바울이 이러한 생각을 담아서 십팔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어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바울이 기뻐한다라는 말을 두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 앞부분에 있는 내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과 내용을 연결해서 자기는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기뻐한다는 것은 주님의 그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을 바울은 기뻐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볼 때는요, 자기를 비판하고 자기를 향해서 등을 돌린 사람들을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는 그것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기쁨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감리교 운동의 창시자인 요한 웨슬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당시 영국과 세계의 신앙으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죠. 그런데 당시 그에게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조지 휘필드라는 신학자였습니다. 그는 설교가 참 탁월해서요, 사람들은 웨슬레보다 이 조지 휘필드의 설교를 더 좋아했다고 그래요. 두 사람은 신학적인 입장에서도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외부에서는 이 두 사람을 부추겨서 갈라놓으려고 했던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어떤 사람이요, 요한 웨슬레에게 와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천국에 가게 되면 조지 휘필드를 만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에 요한 웨슬레는 아마 못 만날걸요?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이 사람은 그렇지요. 웨슬레 목사님은 조지 휘필드가 천국에 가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말하니까 웨슬레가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제 말을 오해했습니다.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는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종이기 때문에 천국에 가면 그는 하나님 보좌에 가장 가까운 곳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감히 그분에게 가까이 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겸손하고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웨슬리는 신학적인 입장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그를 존중할 수 있는 그런 큰 가슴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바울은 십팔 절에서 그런 큰 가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아무리 자신과 다른 입장이라 할지라도 비판적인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이라는 남다른 시각을 가졌던 바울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존중할 수 있었고 그의 선교적인 시각 때문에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큰 가슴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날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저 여러분들에게 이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시각, 선교적인 시각, 이런 영적인 시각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언제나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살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런 큰 가슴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선교적인 시각, 영적인 시각이 열려져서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고 우리의 기쁨을 절대로 빼앗기지 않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평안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